안녕하세요, 키라키라입니다. 오늘은 메루카리에서 직구한 물건과 직접 가차에서 뽑은 오네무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는 여기 이 토게 아크릴입니다. 이거는 이치방쿠지 이상이었던 상품이고요. 이렇게 토게가 뭔가 금방이라도 튀어나갈 것 같은 아크릴이에요. 가격은 없다. 역시 이치방쿠지여서 이렇게 발판이랑 아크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냥 이렇게 끝이다. 스탠드입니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은 이것도 이치방쿠지인데요. 이거는 F상이네요. 아, 이렇게 무한열차 버전으로 새로 나온 이치방쿠지였고, 이번에 렌고쿠가 이렇게 도시락을 먹고 있는 귀여운 모습입니다. 되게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 눈을 감고 있는다든지 눈을 뜨고 있는다든지 이번에는 이렇게 도시락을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랜덤이기 때문에 이렇게 개봉 상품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상품 자체는 미개봉이라는 거. 근데도 이렇게 되게 세심하게 뽁뽁이에 싸줬다. 뭔가 일본인들은 항상 굿즈에 진심이야. 짠! 너무 귀엽다. 이 볼 한쪽에다가 이 소불고기 도시락을 넣고 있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넣고 다음은, 아 맞아! 이번에 엄청 진짜 대란이었던 이 케이블 타이에 다는 그 피규어인데 이거 어떻게 뜨는 거야? 짠! 이렇게 생긴 미니 피규어고요. 이것도 가챠 상품이더라고요. 근데 그냥 메루카리에서 비싼 돈 주고 구매해버렸습니다. 짠! 엄청 디테일합니다.
요거를 여기, 여기에 이렇게 줄 매달아서 이렇게 매달아 놓는 것 같은데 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안겨놓는 인형한테 이렇게 안겨놓더라고요. <laughs> 귀여워. 그리고 얘는 두 개를 샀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아, 두 개니까 더 귀엽다. 귀여워. 그리고 다음은 또 주술회전입니다. 딱 봐도 뭔지 아시겠죠? 제가 이 미니피규어 아크릴 UNBOXING을 여러 번 찍었었는데요. 이번에는 주술회전 겁니다. 이렇게 라인업이 있고요. 이번에는 특별하게 게토입니다. 잠식당하기 전에 게토. 짠! 엄청 예쁘다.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작화의 결이 되게 예쁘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미개봉이어서 뒤에 필름도 다 붙어 있습니다. 예쁘다. 약간 뭔가 귀칼이랑 좀 다른 느낌이야. 느낌이 좀 쨍하지 않다? 되게 선이 예쁘네. 이것도 이렇게 꺼내놔야겠다. 여기다가. 그 다음은 짠! 이거는 제가 알기로 편의점 버전으로 나왔던 아크릴이고요. 랜덤이었고 하나에 육백육십 엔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렌고쿠만 가지고 싶어서 메루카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아, 이런, 아, 랜덤인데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진짜 너무 떨릴 것 같아. 제발 슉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도 하나에 원가가 이거면 되게 적당한 가격에 산 것 같네. 너무 예쁘다. 마지막으로 메루카리 상품입니다. 짠! 이거는 제가 생각보다 늦게 구매했는데요. 그 이유는 어, 그냥 좀 비율이 <laughs> 슬퍼서? 아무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밑판이 엄청 정교하고 뭔가 렌고쿠한테 잘 없었던 핑크빛 색감이랄까? 그래서 이 중절모 쓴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근데 되게 옷 잘 못 입는 막 노잼 선생님 이런 느낌이야. <laughs> 너무 웃겨 진짜.
이렇게 메루카리는 다 했고요. 그 다음은 새로 나온 이 세피아 버전 오네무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직접 가차를 진짜 다 돌려서 했고요. 제가 원하는 캐릭터가 두 개씩 나올 때까지 계속 돌렸습니다. 그래서 겟을 했고, 뚜뚜뚜뚜 짠! 이게 원래 나왔던 원본 버전이고요. 이게 세피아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 거는 색감도 좀 다르고 눈도 감고 있습니다. 뜯어서 보면 이불 색깔도 조금 다르고 머리 색깔도 다르고 표정도 다릅니다. 근데 포즈는 완전 똑같아. 어, 근데 눈썹도 다르다. 귀여워. 그리고 그 다음은 누가 봐도 이게 렌고쿠일 것 같은데. 짠! 오! 렌고쿠 엄청 귀엽다. 대박! 렌고쿠 이불 색깔입니다. 원래는 이런 색이었고요. 글씨 색깔도 다릅니다. 머리 색깔도 정말 다르고 이렇게 윙크하고 있네요. 근데 너무 아쉬워. 눈을 다 뜬 버전으로 만들어주길 바랬는데. 이렇게 눈 감고 눈 감고 한쪽 눈 뜨고 다 뜨고 버전입니다. 어쩔 수 없이 <laughs> 제가 원하는 캐릭터만 뽑을 수는 없어서 전부 뽑았는데요. 라인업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탄지로도 있고요. 어, 탄지로 엄청 귀엽다. 뭔가 겨울에 호빵 부어러 먹고 있는 그런 탄지로 느낌이야. 탄지로. 아카자. 어, 근데 아카자 뭐가 다른 거야? 응? 아카자는 뭔가 좀 더 웃고 있나? <laughs> 뭐가 다른 거지? 모르겠네. 그리고 제니츠. 어? 아, 제니츠는 솔직히 이게 더 낫다. 이거 예쁘다. 제니츠는 이게 뭔가 좀 더 예쁜데요? 뭔가 엄청 그, 근엄한 표정의 제니츠는 처음 봐. 진지한 느낌? 그래서, 그래서 탄지, 탄지로 엄청 많이 봤네.
이렇게 오늘 UNBOXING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굿즈 UNBOXING 많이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키라키라 안녕!